아, 드디어 이제 오늘부로 그 해외 입국자도 한국에서 이제 격리가 면제가 됐습니다. 필리핀에 오신 분들은 한국에 돌아가실 때 이제 격리 면제를 안 받아도 되니까 좀 쉽게 왔다가 쉽게 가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저도 2년 동안 이빨이 되게 아팠는데 드디어 이제 이빨을 좀 고치러 갑니다. 도저히 못 참아가지고 한국 가서 가능하면 좀 고쳐보려고 했는데 그냥 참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지금 치과를 가는 중입니다. 여기 필리핀 치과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서 일단 도전 한번 해보려고요. 한 번도 필리핀에서 치과 이빨을 고쳐본 적은 없는데 어쨌든 이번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 아들, 딸이 지금 이빨을 교정하는 곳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그쪽 그 의사가 되게 잘해주더라고요. 일단 우리 자녀 애들을 이제 그 이빨 교정을 해주다 보니까 내가 이빨 아프다고 하니까 메신저로 이게 prescription 처방전도 보내주고 해가지고 처방전을 이렇게 온라인으로 보내면 처방을 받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방전을 받아서 이제 약도 먹고 일주일 동안 먹고 이게 염증이 있어가지고 염증이 사라져야만 이빨을 그 치료가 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일주일 지나가지고 오늘 다행히 스케줄을 잡아서 이렇게 치과에 가는 중입니다. 반가운 소식은 3월 21일부터 이제 한국에서 면제가 되면은요, 저처럼 이렇게 필리핀에서 사는 사람들은 뭔가 잠깐 이제 갔다 올 때가 있잖아요. 뭐 3일 또는 뭐 일주일. 근데 갔다 오고 싶어도 이게 격리가 돼버리면요, 갈 의미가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일은 하고 있는데 뭐 그 장시간 격리 때문에 뭐 아무것도 못하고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한국의 격리가 풀리지 않으나 한국 가기는 상당히 힘들거든요. 다행히도 이번에 풀려서 한국 갈 수 있는 기회가 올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아, 드디어 한국 이제 갈 수 있겠구나. 어우, 지겹다. 필리핀에서 오래 있지만 한 번씩 이 한국을 가져야 이 한국의 정기를 받고 와야 또 이렇게 마음이 좋아지거든요. 몸과 마음이. 응? 어쨌든 이런 부분들이 3월 20일부터 풀려서 이제 좀 갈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생겨서 너무 좋습니다. 제가 온 치과는요, 여기 이게 YMCA 안으로 들어오면은 여기 1층, 2층에 있는 치과예요. 그래서 이 치과를 지금 가려고 합니다. 자, 치과 가자. 전 진짜 치과가 제일 무서워요. 왜 무섭냐? 아프잖아. 응?
2층으로 올라가면 치과. 제가 볼 땐 오늘 하루 만에 안 끝날 것 같아요. 뭐 체크하고 그러면 이빨 빼고 그러면 시간이 꽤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어쨌든 치과 치료를 받으러 갈게요. 에비덴트? <clears throat> 뭘 열심히 이렇게 적으랍니다. 열심히 적고 있어요. 오. Wow, many certification. 오. 아. Another one?
Yes.
아, 있나고. 사인 언니? 오케이. 치과에서도 이렇게 혈압을 재긴 재네요. 는 의사 사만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죠. 안녕하세요. Say hi. 안녕하세요. 와, 필리핀 flag 있어 여기. 필리핀 flag. Wow. 여기는 지금 이제 제가 이빨을 치료할 곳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체크하고 엑스레이 찍고 한대요. 일단 파이팅. Doctor, don't make me scared, okay? 오케이. 가자. 무서워. <laughs> 자, 오늘은 간단하게 이빨 어떤 어떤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엑스레이를 찍었습니다. 제 이빨이 이렇답니다. 이빨이 짜게졌네. 여기가 뽀삭 됐어요. 뽀삭. 보이시죠? 뽀삭 됐어요. 뽀삭. 현재 지금 마취를 한 상태인데 생각보다 아프진 않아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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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요, 우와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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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빨, 와. 와. 오케이.
응?
10 cavities.
응?
You have 10 cavities.
응?
Yes, so your cavity may look small, like this, but it's big inside. It's already deep. So before it will reach this part here, and it will become masakit or painful, like the one we took out, we have to restore it so that we can save the tooth.
강?
Restore it.
강? 응?
10.
Oh my God! 오케이. 어쨌든 이렇게 이빨 치료를 했고, 여기 임플란트 처리하는데 10만 페소 넘게 든대요. 그래서 좀 걱정입니다. 이빨을 여기서 임플란트를 할지 아니면 임시로라도 어떻게 할지. 임플란트는 필리핀보다 한국이 조금 더 싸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한국에 있었을 때 임플란트 그때 얘기했던 게 한 180만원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10만 페소면 240만원이 넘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문제는 3개월 정도에서 4개월 정도 걸린다는 게 문제인데, 한국에 왔다 갔다 할 수는 없어서 필리핀에서 할 수 있으면 최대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치과 관련 부분은 여기까지 했습니다. 뿅. 이빨! 마지막으로 이빨 중요한 거. 이빨은 항상 미리미리 체크하자. 안 그러면 돈이 더 많이 든다. 빠빠이.